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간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이 우리 현우 형제님이, 우리 건우 형제님이, 우리 성희자매님이, 우리 형석이 형제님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여리고로 내려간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있다가 저주받은 세상으로 쫓겨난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다가 이 저주의 도성인 여리고성, 여리고성으로, 여리고로 여러분이 내려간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내려가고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오르막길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내리막길이었어요. 내리막길인데 이 강도를 만남에 이 강도가 우리를 거반 거의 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강도가 누구예요? 강도가 사탄이죠. 사탄이 이 수많은 영혼들을 거반 죽게 만들고 있어요. 이게 이, 이 그러면서 그러면서 놀랍게 한 제사장이 그 강도 만난 거반 죽게 된, 거의 죽게 된 그 사람을 보더니 한 제사장이 지나갔어요. 근데 이거 한 제사장이 지나가는데 그냥 피하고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제사장이. 또 한 부류인 레위인이, 레위인이 그 거반 죽게 된 사람을 보더니 지나가고 피했어요. 피했어요. 왜 그들은 지나가고 왜 피했어요? 왜 이 제사장과 왜 레위인은 왜 그렇게 죽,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왜 그냥 이 피하고 왜 지나갔어요? 레위인과 제사장은 율법을 상징하는 거예요. 율법을. 그래서 율법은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그래서 율법은 그 죽어가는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그 사람에게, 이 죽어가는 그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이해하세요, 여러분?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어떤 사마리아인이, 그 이방인인 사마리아인이 지나갔는데 그 여행하는 중에 거기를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앞에 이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한 말씀과 이 사마리아인과 완전히 구분되는 얘기죠. 그 앞에 두 사람은 보고 지나갔잖아요. 근데 놀랍게 그 이방인인 사마리아인은 그 죽어가는 사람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 사람한테 가서 포도주와 기름을 붓고 그 상처를 싸매매 상처를 싸매고 치유해주고 그 죽어가는 그 사람을 갖다가 낫게 하고 주막으로 데려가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그들을 이튿날 이 주막 데려가서 돌보아주고 그 다음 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매 주인에게 그 주막 주인에게 주, 이 주막 주인에게 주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사람을 돌보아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는 거예요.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율법 교사 때 이런 거예요. 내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그러니까 제사장, 레위인, 이 사마리아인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냐고 물어봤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 율법 교사가 말하기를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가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자비를 베푼 자가 강도 만난 이웃이라는 거예요. 그게 자비를 베푼 자가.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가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나가서 자비를 베풀어야 됩니까? 예수님처럼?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도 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강도 만난 자를 이렇게 살려준 것처럼 여러분도 나가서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하셔야 됩니까? 말해야 됩니까?
알아야죠.
네?
알아야죠.
해야 되죠? 말해야 되죠? 네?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 율법 교사의 그 묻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기초에 대답을 한 거지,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로 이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어떠한 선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얘기는요, 우리 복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예요. 그 예수가 거반 죽게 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그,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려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죽어가는 인간, 죽어가는 인류를 살리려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려고, 우리에게 너무나 큰 긍휼을 베푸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예수님에 관한 사마리아인 이 얘기가 예수님에 관한 얘기예요. 그러면서 주막주인한테 물어봤죠. 내가 다시 돌아올 때, 부비가 더 들면은 내가 다시 돌아올 때 갚으라는 거예요. 내가 돌아올 때, 언제 돌아올 때? 예수님이 재림할 때, 재림할 때 예수님이 그 자비를 베풀고 죽어가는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그 은혜, 멸망받을 그 나를 주님의 은혜로 내게 생명을 주신 그 은혜, 그 크신 그 사랑에 너무나 감사해서, 너무나 기뻐해서 그 은혜 때문에, 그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그 사랑을 먹고 주님의 그 긍휼하심과 자비를 먹었더니 놀랍게 그 마음이 변화가 돼서, 그 마음이 변화가 돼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게 변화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요한일서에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이라고 나오잖아요. 사랑은 여기 있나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화목제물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표정인데 여러분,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는 거는 우리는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자비를 베푸는 거는, 그 자비를 베푸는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하나님이 원하세요. 우리에게 어떠한 선함도 없어요. 우리에게는 어떠한 이런 자비를 베푸는 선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선이란 거는, 이 신적인 이 자비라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그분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도록 우리가 그분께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도록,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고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이게 복음이고 이게 은혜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 다시 갈라디아서 돌아가 볼게요. 갈라디아서 삼 장. 다시 돌아갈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우리 십 절, 우리 삼 장 십 절 찾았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아까 율법 교사가 행했던 그런 일을 행하게 되면요, 여러분 저주 아래 있게 돼요. 왜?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실 이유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힐 이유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율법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여러분에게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게 되고 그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않은 자는 저주 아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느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습니다. 오늘 이 본문 십이 절 읽었던, 처음에 읽었던 십이 절 본문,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라 이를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 살리라는 거예요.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 살리라는 이 모세의 율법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를 추구하게 되면요, 영원한 저주 아래 있게 되고 영원한 불 가운데서 지옥에서 불타오르는 거기에서 영원히 거기서 갇혀 사는 거예요. 왜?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율법은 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율법과 은혜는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율법과 은혜는 정확하게 구분돼야 됩니다. 율법을 지켜서 율법을 행해서 의를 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는 그런 자기 의를 추구하게 되면 점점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게 되고 점점 지옥과의 거리가 좁아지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게 돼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이 나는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인 걸 알고, 아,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살리려고 율법이 나에게 생명을 줄 수 없는 그 생명을 주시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우리에게 생명을 주사 우리가 그 안에 살아가도록, 그 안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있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여러분? 어렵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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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요약해서 얘기하면요, 여러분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기초에 여러분이 의를 추구하게 되면요, 여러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한테 책망을 한 거예요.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다냐. 사탄이 우리를 미혹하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에게 눈을 멀게 만들면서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그런 것들을 행함으로 내가 의를 얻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려는 그런 교회 내 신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내가 어떤 걸 해서, 내가 교회에서 모든 이거 어떤 것들을 행해서 기도를 하든 뭐 성경을 많이 읽든 어떤 봉사를 많이 하든 전도를 많이 하든 어떤 뭐 모든 예배에 참여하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그 율법의 의를 쌓는 거예요. 쌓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쌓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려는 거예요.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럼 신자가 또 저한테 물어봐요. 율법으로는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없는 거 압니다, 목사님. 나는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 이, 이, 나는 그렇게 구원받으려고 그런 건 압니다. 그러나 목사님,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생활 규범으로 우리 신앙, 신앙생활 할 때 생활 규범으로 생활의 규칙으로 율법이 필요합니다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도 속는 겁니다.
율법은 의로운 자에게 준 게 아니에요. 율법은 죄인에게 준 거란 말이에요. 율법은 십자가 넘어서 은혜로 넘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때까지만 딱 기능이 끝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만 그 기능이 딱 쓰인 거예요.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 의를 이루게 하여 율법에 마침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율법의 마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율법과 은혜를 혼동하면서, 얼마나 이 교회가 율법과 은혜를 섞어가면서 그렇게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이 늘 즐거움이 없어. 성도들이 늘 기쁨이 없어. 늘, 늘 멍해야. 늘 짐만 쌓여있어. 늘 얼굴이 그냥 괴로워 막. 그렇게. 왜 율법에 매여 있으면 기쁨이 없어요. 그 안에 즐거움도 없고 어떤 소망이 없는 거예요. 율법으로 살아가는 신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이 만드는 거예요. 십자가를. 그래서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게 아니라, 율법은 은혜에서 난 게 아니라, 율법은 복음에서 난 게 아니라, 율법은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모세로 말미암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란 말이에요. 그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완전 다른 거예요. 로마서 십 장의 말씀한 것처럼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가 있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있는 거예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추구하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내가 예수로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그 의를 추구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함 받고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는 표정 같은데 이따가 질문하세요. 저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짧게, 짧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율법 아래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내가 은혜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사단에게 속아서 율법 아래서 신앙생활하고 자기의 의를 힘써, 힘써 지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지 하나님 나를 살펴달라고. 하나님, 내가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율법을 온전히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율법을 온전히 성취하셨습니다. 율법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마침이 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갑니다. 아버지, 이것을 명확하게 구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정오의 태양처럼 밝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 주님을 구합니다. 주님, 주의 생명의 능력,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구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율법으로 살아갔는지, 내가 은혜로 살아갔는지 아버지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얼굴을 비춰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비춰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율법과 은혜와 율법과 복음, 율법과 믿음 아버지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혼돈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새 남편 되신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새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님의 얼굴을 비춰주소서. 하나님이여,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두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율법의 마침이 됐습니다. 율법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율법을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의지합니다. 그분만을 의존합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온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했던 주님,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구합니다. 그 생명의 능력, 그 생명이, 그 생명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생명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합니다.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옛 남편이 율법이 아닌 새 남편 되신 그리스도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너로 말미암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 진멸당하여 말씀에게 결혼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열매를 맺게 할 수 있음을 아버지 은혜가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을 요구합니다. 내 생명을 아버지 있으면 주님, 그 생명이 그 생명이 우리를 살립니다. 그 생명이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 생명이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그 생명이 주님 교회를 변화시켰습니다. 그 생명이 주님 그 도시를 변화시켰습니다. 그 생명이 국가를 변화시킵니다. 그 생명이 전 세계를 변화시킵니다. 그 생명의 능력 주님 사모합니다. 주님 사모합니다. 생명 그 능력을 사모하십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갈망합니다. 주님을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옛 남편 대신 율법이 아닌 새 남편 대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헌금 이때 질문이 있다가 있으면 질문 있다가 하시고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 예물 드렸습니다. 십일조와 각종 헌물을 주님께서 흠향해 주시고 기뻐 받으시고 축복하사 자기 자신을 온전히 주께 내어드림으로 주님의 그 기쁘신 선하신 뜻이 우리 신, 이 신자들, 이 청년들 가운데서 이 땅 가운데서 이루게 해주시옵시고 사회에 나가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해주시고 남에게 꾸어주다 꾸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재물 얻을 수 있는 능력을 갑절로 부어주시옵시고 또 공부하는 학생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하심 충만하심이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여기는 모든 지체들과 가족, 친지, 이 신성한 대한민국 땅과 저 북녘 땅에 고통받고 있는 이천오백만 동포들과 저 멀리 이스라엘과 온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 현, 현우지, 현우요? 네. 형, 더 꺼졌어요?
어, 아니요. 지금 껐어요.